뇌절일지 과연 먹을만 할지. 윤기가 짜르르 흐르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 먹으면 이제 기침 나오기 시작하겠지? <coughs> 제이제이티비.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출근하다가 편의점에 가가지고 라면 코너를 싹 봤는데 안 먹어본 라면이 또 이만큼 쌓여있는 거야. 그래갖고 궁금해가지고 GS25랑 CU랑 둘 다 돌아다니면서 안 먹어본 것들, 제이제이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 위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 기준에 안 먹어본 라면들, 먹어보고 싶은 것들 담아왔기 때문에 오늘은 얘네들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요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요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이 880원짜리 진한 육개장. 아이, 찬호님 감사드립니다. 힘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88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서. 편의점에서 1,000원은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880원에 나와버렸어. 요즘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갔기 때문에 더 싼 느낌이 괜히 들죠. 이게 육개장보다 그람수가 적을까요?
자, 880원 라면 육개장. 일단은 그람수가 육개장은 86g인데 반해서 88 라면은 80g입니다. 그리고 용기 사이즈에도 차이가 조금은 있는 것 같고 지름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면발의 두께도 육안으로 봤을 때는 두 개 다 거의 비슷한데 88 라면이 살짝 두꺼운 것 같기도. 이거는 그냥 육개장을 겨냥하고 그냥 만든 라면이긴 하네. 진한 육개장이니까.
면발 있고요. 건더기 스프 여기 밑에 다 있네요. 여기 콩고기랑 뭐 당근이랑 이것저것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맛도 저렴한 맛이 날지 아니면은 먹을만하고 맛있을지. 굉장히 구수한 육개장 사발면 뭔가 비스무리한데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그 군대 가면 뽀급으로 나오는 짝퉁 육개장 있잖아. 자, 면발이 두꺼워 보이는데 어떤가요? 그냥 거의 육개장이야. 880원짜리 라면이 88, 팔도에서 나온 이 라면의 맛은 어떨지? 육개장 비슷해요. 근데 아까 내가 군대에서 나오는 뽀급 육개장이랑 농심 육개장이랑 살짝 그 미묘한 맛 차이 있잖아. 얘도 그래. 구수하고 칼칼하면서 육개장하고 비스무리한데 약간 그 육개장의 5% 10%를 못 따라간 그런 느낌의 그 정도의 느낌이고 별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육개장이 근본이긴 하죠.
그 육개장의 마니아분들은 많이 아쉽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한 끗이 조금 다르거든. 근데 880원에 이 정도 양의 한 그릇 이렇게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육개장보다 그람수야 적을 수는 있겠지만, 근데 건더기 스푼 좋다. 들어있어가지고 큼직큼직하게 씹혀주니까 건더기 이거 입에서 오물오물 하면서 국물 한번 딱 먹어주면은 컵라면의 완성 아니겠습니까? 괜찮네. 육개장 세일 자주 하더라고요. 세일하면 개당 550원 정도? 6개들이 육개장이랑은 또 이제 경쟁이 안 되네요. 그럴 거면 난 육개장을 먹겠어. 근데 편의점에 육개장은 1,000원에 팔고 얘는 880원이야. 그러면은 조금 고민할 것 같아. 아, 880원 조금 120원 아낄까? 하고 고민은 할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다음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절일지 과연 먹을만 할지. 먹태깡 과자가 엄청나게 유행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먹태깡 청양마요. 요거는 비빔면이에요. 일단은 면이 있겠고요. 비법 스프 모시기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법 소스 이렇게 또 있습니다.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우리만의 비법. 자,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그냥 콕콕콕 스파게티 그런 거 먹을 때처럼 먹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난 이 컵라면 기다리는 시간이 이 배가 고픈데 이거 기다려야 되니까 참 그래. 물을 좀 버리고 또 몇 숟갈 넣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옆에다가 잠깐 두고요. 자, 요렇게 비법 스프 넣고, 이게 비법 스프에 가루가 이렇게 들었는데 이 먹태 가루 같은 느낌이에요. 조금. 예전에 여러분 호불호가 강한 라면들 중에 참치마요 비빔면인가 있었어요. 그런 느낌 아닐까? 야, 근데 색깔이 너무 그냥 면인데? 아, 참치마요 비빔면이랑은 다르다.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우와 맛있다는 아닌데 가끔 한 번씩 생각나서 사 먹을 것 같은 맛. 먹태깡 과자를 가루를 내가지고 물에다가 타가지고 라면에다가 넣고서 이렇게 비벼서 먹는 딱 그런 느낌이야. 마요네즈 맛이 들어오다가 느끼할까 싶었다가 그 먹태 감칠맛이 싹 들어오면서 청양고추의 칼칼한 걸로 싹 마무리를 해줘서 들어오는 느낌보다 끝나는 느낌이 더 좋아요. 마니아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 스테디셀러가 되기는 좀 힘든 맛의 라면이네요. 좀 유니크하긴 하다. 보통 라면은 김치가 찰떡인데 얘는 살짝 따로 노는 느낌 나네요. 단무지랑 먹으면 어떨지.
단무지가 더 잘 어울린다. 가끔 한 번씩 생각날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뭘로 갈까? 아, 얘네 가자. 공화춘 불짜장, 옥사부의 마라짜장, 요렇게 두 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얘는 1950원, 공화춘 불짜장도 1950원, 가격이 똑같습니다. 공화춘은 역시 그 레토르트 소스 느낌으로 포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별첨 스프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옥사부의 마라짜장은 역시나 분말 스프랑 별첨 스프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면은요, 둘 다 이렇게 살짝은 좀 넓은 면 스타일이에요. 땀 많이 나시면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아이, 건강 관리 잘하고 있어요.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약간 이렇게 걱정을 해주시는데 여기다가 대놓고서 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거는 약간 좀 티가 묻어있는 거죠. 그쵸? 우리 와이프가 이러지 말라 그랬거든. 아이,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차피 똑같은 말이긴 한데 그렇게 가는 게 조금 더 공감을 하는 사람의 말투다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T라서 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제이님 T예요? 네, ESTJ인가 그래요. MBTI 성격 제일 더러운 순위 1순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다 성격 더러우니까. 자꾸만 이거 사람 놀려먹고 컵라면 먹는데 김치는 어딨어요? 컵라면 먹는데 음료수는 어딨어요? 똑바로 하세요. 성격 더러우니까. 물 버리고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첨 스프는 뻘겋게 라면 스프처럼 있습니다. 불짜장이니까 이게 매콤한 소스겠죠. 색깔 빨간 거 봐. 비벼놓고 다음 거 바로 옆에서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짜장 분말, 그렇죠. 짜파게티처럼 짜장 분말입니다. 별첨 스프는 조리 후에 마지막에 넣어 먹으라고 써있거든요. 일단은 어느 정도 비비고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여기서 마라 향이나 막 그런 게 올라오지는 않아. 근데 별첨 스프를 넣으면은 여기서 마라 스멜 스멜 올라옵니다. 어우, 스멜. 공화춘 불짜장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입에서 불이 날 정도로 매운맛을 가지고 있을지. 아, 근데 공화춘은 이게 좋아. 소스가 이 꾸덕하게 면발 사이사이에 싹 이 뭐가 흐르듯이 이게 윤기가 짜르르 흐르는 느낌이 있어요. 아, 맛있게 맵네. 이거 먹고서 막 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짜장면에 고춧가루 살짝 칼칼한 거 뿌려 먹는 느낌으로 불닭볶음면이랑 비교할 수도 없어요. 공화춘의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뭐 시치미 같은 그런 양념만 추가된 거라 감칠맛도 조금 더 추가되는 것 같고, 저는 그냥 공화춘 먹을래 이거 먹을래 하면 요거네요. 요거 맛있네. 짜장은 단무지랑 같이 먹어줘야죠. 맛있게 맵네. 자, 다음은 마라짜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짜장. 와, 다 재밌네.
짜파게티에다가 라면 스프를 조금 넣었어. 그리고 거기다가 고수를 갈아서 위에다가 샥 뿌렸어. 통후추 몇 개 넣어가지고 먹으면 이 느낌 날 것 같아. 생각보다 마라가 자기 주장을 좀 세게 하는데 마라탕도 좋아하시고 짜파게티 좋아하시면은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이네요. 근데 얼얼함의 정도가 마라탕 먹을 때처럼 입안 전체가 애린 그런 느낌이 들기보다는 그냥 혀끝만 살짝 좀 얼얼한 그런 느낌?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마라가 너무 강했으면은 아 이게 무슨 짜장이야 이랬을 것 같아. 고수 냄새가 확 올라와가지고 어우 향긋한 비누 냄새. 오, 근데 맛있어. 아, 더 자극적인 거를 원하면은 마라고, 더 이제 중국집 짜장면 같은 느낌은 공화춘이고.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다음 라면, 오뎅식당의 부대찌개 라면. 분말 스프랑 뭐 건더기 후레이크 이렇게 돌아다니고요. 면발은 조금 얇은 편입니다. 도시락 정도로 얇은데 얘? 오, 약간 보글보글 찌개면 스프 비슷해. 자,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돌려온 오뎅식당 부대찌개 라면. 보글보글 찌개면 보다는 맛이 살짝은 약해. 얼마 전에 먹어봤던 챔라면, 그것도 닭고기 육수 막 들어가고 그래서 부대찌개 느낌 났었는데 그것보다도 조금 약해. 앞전에 짜장면 먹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각을 한번 할게요.
사이다가 달아가지고 또 맛을 잘 못 느낄 수 있으니까. 아, 이거 커피네? 그러니까 커피가 써가지고 맛을 또 못 느낄 수가 있으니까. 예, 물 아까 받아 먹었던 거.
오케이. 라면을 먹는 느낌이 아니고 부대찌개에다가 소면 넣어서 말아먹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면발이 너무 얇다 보니까 부대찌개의 소면이라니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김치랑 진짜 잘 어울리네. 면 느낌이 소면 느낌이니까 약간 잔치국수 같은 느낌의 식감도 있단 말이에요. 김치가 잘 어울릴 수밖에 없네. 근데 국물이 찐득하긴 해 그래도. 근데 진짜 찌개 느낌이 나긴 한다. 찌개 느낌 나긴 해. 단무지랑 그냥 한 입에 우겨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마지막 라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정판으로 돌아온 킹뚜껑 마라맛입니다. 이전에 먹어봤었는데 기침이 자꾸만 나와가지고 국물을 이렇게 떠먹으면은 한층 더 자극적이겠죠. 마라맛으로 나왔으니까. 별첨 스프를 넣으면은 마라맛 킹뚜껑이 되고 그냥 먹으면 그냥 킹뚜껑이래요. 자, 킹뚜껑에 들어있는 분말 스프랑 건더기 스프 똑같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마라맛 스프가 이렇게 별도로 하나가 더 추가가 돼 있습니다. 요게 마라맛이래요. 별첨 스프 요거를 추가해서 먹는데 이 제작자의 의도가 있을 테니까 의도대로 다 놓겠습니다. 다 넣어버려. 뭐 이런 걸로 쫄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채팅으로 마라 맛이 엄청 강하다, 그러니까 좋아하시면 다 넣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 마라탕 엄청 좋아합니다. 마라탕.
면은 별로 안 매워. 면만 먹으면. 여기서 조금 더 오히려 맛들이 좀 자극적이었으면 좋겠어서 뭐 김치 같은 거 이런 거 같이 먹어주는 거죠. 별로 안 매워 이거. 근데 얘는 이제 국물이 진짜겠죠? 이거 먹으면 이제 기침 나오기 시작하겠지? <coughs> 그래, 이 느낌이야. 그래, 이 느낌이야. 기침을 참으면 돼. 참으면 참을 수 있어. 뭐 킹뚜껑보다 드라마틱하게 더 많이 매워요는 아니야. 근데 얼얼한 맛이랑 향들이 많이 추가가 돼가지고 2, 3단계 더 자극적인 그런 느낌으로 바뀐 킹뚜껑인 것 같습니다. 와, 국물이, 와, 이건 목구멍부터 뜨겁다 지금. 이 기침을 지금 계속 참고 있는 게, 이게 기침을 하잖아요? 이 매운 김이 코까지 넘어온단 말이야. 이때부터는 이제 면 먹어도 맵지. 입이 매워 죽겠는데 여기다가 이제 뜨거운 게 들어가니까 맛은 있어. <coughs> 그 도전하는 매운맛 있잖아요. 막 죽을 것 같이 매운 그런 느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핵불닭 뭐 그런 거 먹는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한 반 공기만 말아 먹을게요. 한 공기 다 넣으라고? 이러면은 근데 매운맛이 좀 많이 약해질 텐데. 와, 뜨거워, 뜨거워. 맵진 않아. 김치 넣어 먹는 거는 오케이라고 하니까 김치 넣어 먹을게요. 아, 이거 뜨거워서 그래. 식히면은 이렇게까지 안 그래. 뜨거워. 많이 맵진 않고 조금 매워. 조금 매운데. <coughs> 어우, 뜨겁다. 나는 근데 뭐 내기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먹고 있지 생각해보니까? 다 안 먹으면 좀 억울할 것 같아. 왜 시작했지 스스로? 먹은 김에. 아, 근데 조금 칼칼하긴 하네요. 칼칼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제이제이가 편의점에서 먹어보지 않았던 컵라면들을 한번 먹어보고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신박하거나 핫한, 아우, 매운 거 아닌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